모르면 공부하자. 알아도 다시 보자. 관리는 확인이다. 자, 동대표로 선출되면 그 사람한테 어떤 특별한 신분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만들어진 자기가 법률행위를 할 수 있는 법적 지위를 갖게 되죠. 근데 이 지위를 박탈하는 것을 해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임은 입주자 대표의 의결이나 아니면 그 선, 해당 선거구의 십분의 일 이상의 주민의 요구로 해임을 발의하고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주관해서 그 결과를 그 결과 과반수의 찬성이 해임을 찬성을 하면 그, 그, 그 사람은 해임되는 것으로 결정이 됩니다. 이 모든 절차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정의하죠. 근데 어떤 단지에서 이런 경우가 생겼어요. 어떤 동대표가 뭔가 잘못해서 지금 이제 해임 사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 등의 십분의 일이 요구해서 이 사람 더 이상 우리 동 동대표로 안 되겠습니다 라고 발의를 했고, 그래서 그래서 그걸 갖다가 선거관리위원회에 제시를 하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 이러, 이러이러한 사유로 해임 발의가 됐다 라고 공고하고, 당신 소명자료 있으면 소명자료 내시오 라고 했더니 소명자료 내서 그것도 같이 공고를 해줬어요. 그리고 주민동의를 받았더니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했고 절대 다수가 찬성을 해서 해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 회의록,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이 어떤 어떠한 해임 사유가 있어 됐든지 이런 회의록을 적은 것을 하고, 그 다음에 해임 투표 결과 절대 다수의 그 또 주민들이 해임에 찬성했다라는 내용을 공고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 해임당한 동대표의 아버지가 왜 이따위 걸 그냥 해임시켰으면 조용히 끝내지, 왜 이런 걸 붙여가지고서 어? 우리 아들의 명예를 훼손하느냐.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 공고문을 잡아 뜯어버렸어요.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아버지를 고발했죠. 결국 법원에서는 이게 대법원까지 갔어요. 얼마나 서로 감정이 격했는지 대법원까지 갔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대법원에서 최종 판결이 난 게 뭔가니 이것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 방해다 라고 판결이 납니다. 다시 말해서 선거관리위원회의 공고문을 회수한 아버지의 행위는 그 선거관리위원회의 자유로운 업무를 방해하는 업무방해죄가 성립한다 라고 선고한 겁니다.